아, 네, 안녕하세요. 야구아지아입니다. 그 오늘 오전에 트레이드 기사가 떴죠. 기아 이민우, 이진영 선수와 한화 김도현 선수, 개명 전 김이환 선수죠. 트레이드가 됐다고 합니다. 세 명 중 뭐 이름값으로는 김도현 선수가 제일 높죠. 개명 전 김이환 선수로 다들 알고 있을 거예요. 지금 이천 년생으로 아직 창창하거든요. 미래를 본다는 한화가 지금 이 트레이드를 왜 했는지 좀 이해는 안 갑니다. 일단 김도현 선수 기록을 한번 볼게요. 이천이십 년 최다 육십사 이닝 던졌고요. 방어율 육 점대 사사구가 마흔여덟 개로 좀 많죠. 그리고 작년에는 이십육 이닝 던졌는데 사사구가 뭐 스물여섯 개예요. 이닝당 한 개인데 이러면 좀 살아남기 힘들죠. 프로에서는. 구속이 그 빠른 편은 아닙니다. 하지만 구종은 좀 다양하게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기아로 이제 옮겼는데 기아에서는 사사구를 얼마나 줄이느냐가 이제 트레이드 성공에 좀 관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본래 남발만 하지 않는다면 뭐 충분히 중간에서 제목을 해줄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다음으로 한화로, 한화로 트레이드된 이민우, 이진영 선수입니다. 먼저 그 이진영 선수는 그 구십칠 년생이고요. 이천십칠 년에 그 야구 실력이 아니고 에스엔에스 욕설 파문으로 이름을 알린 선수죠. 한 시즌 오십 타석 이상 선 적이 없어서 뭐 통계는 의미가 없고요. 어깨는 나름 준수한 편이고 발이 빠릅니다. 그러면 그 한화에서 이닝 후반에 대주자나 뭐 대수비 요원으로 쓰겠다는 목적이 딱 확실하거든요. 나이도 어리고 군필 외야순이 한화 입장에서는 뭐 한번 끌고 보는 겁니다. 그리고 투수 이민우 선수는 뭐 아실 분은 아실 거예요. 이제 구십삼 년생인데 김이환 선수와 뭐 크게 뭐 다를 거 없는 성적입니다. 사실 그 세 선수 모두 팀 전력상 크게 변화를 줄 수 있는 선수는 아니고요. 한화 입장에서 보면 비슷한 투수 내주고 대주자 대수비 요원 얻었다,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. 기아 입장에서 보면 젊은 투수 한번 뭐 포텐 터질까 한번 끌고 볼까 해서 한번 키워보려고 영입한 것 같아요. 앞으로 그 트레이드도 계속 있을 것 같은데 상황 한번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